책은 나 자신을 직시하게 해주었습니다. 이십 대 끝자락까지 저는 제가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과 함께 할 때 성과를 더 잘 내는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직업을 찾을 때, 때도 많은 사람과 자주 소통하는 일이 제일, 제일 맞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년 준비 끝에 가이드가 되었습니다. 외향적인 저에게 또 성장을 좋아하는 저에게 제 기질을 살릴 수 있는 꿈의 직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접 일해보니 역시 가이드 일은 외향적인 사람에게 천생의 직업, 직업이었습니다. 꿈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사귈 수 있고 함께 여행을 다니면서 먹고 떠들고 웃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에 일이 서툴러 힘들어서 적응 기능, 안전적인 평생 살 수 있다는 기대도 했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나 일 년이 지나도 가면 가서 일이 더 맞아 맞지 않는 생각이 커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저를 힘들게 했던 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관광객을 며칠간 쉼없이 함께하는 건 저를 너무 숨막히게 했습니다. 손님들 앞에서 항상 해도 노력했지만 제 속은 점점 더 고갈되어 가는 듯 했습니다. 밤늦게 일을 마치고 호텔 침대에 누울 때면 또 내일이 금방 시작해 주었습니다. 일과 일과 가장 행복하게 여기는 게 있었습니다. 화장실이었는데 변기에 멍하니 앉아있는 게 제 유일한 안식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왜 그렇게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운지 몰랐습니다. 아직 신입이었기에 때문에 가이드 일에 완전히 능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나 힘든 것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게 필요한 건 더 많은 지식을 얻고, 얻고 외국어 기술을 갈고 닦아 더 뛰어난 가이드가 되는 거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더 능숙하게 말하게 되면 손님들과의 즐-, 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책을 읽어보기로 작정했던 것입니다.
친구가 내가 뭐 병원에 간다고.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 가이드 일이 왜 그토록 저를 힘들게 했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외향적이라고 생각했던 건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정반대의 인간이었습니다. 지적 사회를 좋아하고 고독한 시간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저를 참고하는데 나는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책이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살아온 경험과 욕망, 기질 등을 분석해 나, 나 모습을 발견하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저는 고독한 시간 속에서 내면을 성찰하고 자신과 대화를 나누기를 즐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찾아 헤매던 더러운 모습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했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바로 집에 오기, 오기 바빠졌고 특별히 일이, 아니, 일이 아니고 제가 먼저 사람들과 만나면 만남을 잡는 의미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이런 저의 내향적인 모습을 인지하지조차 못했습니다. 제가 스스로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여겼던 그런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는 무의식적인 강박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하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서 쉽게 더 잘, 잘, 잘 다가가는 외향적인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책을 읽고 내향성이 짙은 제 모습 인식했을 때 살짝 실망하기도 했습니다. 혹시나 고독을 좋아하는 저의 성향이 제 앞길, 제 앞길을 가로막는 게 아닐까 하고 고민했으니까요. 큰 성공을 얻기 위해서는 말도 잘해야 하고 사람들도 잘 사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추구하는데 제 성, 그건 제 성향을 고쳐야 할 문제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나, 만나는 층마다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음을 말해주었습니다. 이 피터 드러커는 프로페셔널의, 프로페셔널의 조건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개성을 개선을 발전시킬 때 가장 높은 결과를 이룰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분은 그때 스스로 고용하라는 작품에서 남들 따라하지 말고 자신만의 까지 결국에는 그거를 가지지 않아줄 수 있고 경쟁의 장을 바꿀 수 있다고 저의 경쟁의 장을 바꿀 수 있다고 말했어요. 남들 사라진다는 게 아니라 더욱 나도워지면서 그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문제 정원의 영에서 더 잘 살고 싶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생각하지 내향성 속에서 무슨 장점인지 관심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수잔 케인의 콰이어트의 헬, 노래 헬고의 은근한 매력, 도리스 페리틴의 메르틴의 혼자가 편한 사람들과 같은 책을 읽으면서 외향성만이 최고의 자질이라고 여겼던 제 생각이 틀렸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조용하고 사색적인 삶 속에서 평범한 성과를 만들어내는 사람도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책 덕분에 저는 바라보는 태도가 바뀌었어요. 이제는 남이 가진 장점을 가지려고 노력하기보다 제가 더 발전해 가는 전방을 노력하게 되었죠. 만약 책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도 제가 실제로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한 채로 좋아하지도 않을 건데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편하지 것을 편하다고 믿으면서 살았을지 모릅니다. 나도지라고 하기보다는 자꾸만 차이를 되려고 하면서요. 이제는 제 자신을 잘 알게 되었고 그대로 제 모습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삶의 척도를 바꿔줬습니다. 이 저를 발견하고 세상을 알아가, 알아가는 그 즐거움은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하던 깊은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운동이나 게임을 할 때 느끼는 몰입감과는 또 다른 즐거움이었습니다. 책의 문장을 통해 깨달아 얻을 때마다 새로운 삶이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간 기억에 남아서 독서가 더욱 간절해졌습니다. 평생 이렇게 책과 깊어 보지 못하고 생각을 했, 생각했습니다. 작가들 다사 위한 소설가 아닌 독서를 위해 자차 사는 수가 소중한 생각이 들어서 한 달에 백만 원 맞고 독신으로 살더라도 독서만 하면서 살면 좋겠다고 일기에 끄적이곤 했습니다. <coughs> 질문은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생계에 필요한 만큼의 돈을 벌면서 평생 책을 읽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 책을 읽어야 하는 직업이 무엇일까? 그때 바로 그랬던 것이 작가였습니다. 글쓰기로 업을 살게 되면 필연적으로 책을 읽어야 하기, 하기에 제 이상의 가장 이상에 가장 들어맞아 보였습니다. 상상만 해도 좋았습니다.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 끊임없이 정신이 나가면서 정신이 성장해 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일 년에 책 한 권씩, 한 권씩 책을 내면서 작가로서의 명성도 쌓으면서요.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제 곧 서른 살이 되는 내, 내가 이제 갓 독서의 재미를 알게 된 제가 과연 작가가 되는 게 가능한 일일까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텐 된 인생에 쓰는 거라고 여겼으니까요. 가슴 뛰는 꿈이 생겼다고 갑자기 평생 없었던 재능이 생기는 것도 아니잖아. 간절함이 밥 먹여주는 건 아니잖아. 독서가 나와 잘 맞는다고 그게 실력이 있다는 건 아니잖아.
이런 생각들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저처럼 아무런 재능도 타고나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 작가가 되겠다는 꿈을 품는 게 과연 현명한 행동일까 싶었습니다. 곰곰이 따져보니 제대로 된 글을 써본 적도 없었습니다. 제가 써본 글이라고는 학창시절 숙제로 낸 독후감과 기행문뿐이었고 저무는 노트에 끄적인, 끄적인 일기뿐이었습니다. 이런 현실을 자각하고 나자 완전히 허황된 생각에 빠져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제 갓 축구공을 차보는 여덟 살의 꼬마가 축구로 밥벌이 하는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 꼴이었습니다. 두려움이 몰려, 몰려왔습니다. 수염을 적그럽게 기른 사십 대의 한 남자가 바퀴벌레가 나오는 골방에서 엉덩이를 밟고 긁으면서 아직도 작가 지망생의 일기를 쓰고 있는 십여 년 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아찔했습니다. 똑똑하게 판단하다고 되뇌었습니다. 아, 이게 독서의 재미를 꿈 알았다고 무작정 작가가 되는 것, 건 현명한 생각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으면 재능이라도 있어야 하는데 저는 재능, 지식, 경험, 지식 그 어느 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분홍빛으로 물들었던 상상 속의 미래가 갑자기 칠흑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렇게 다시 지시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칠 년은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자도 없었을 거, 겁니다. 꺾여버린 희망. 희망에 다시, 다시 불을 켜는 것 역시 책이었습니다. 당시에 제가 다시 꿈을 꾸는데 가장 큰 도움을 준 책이 있습니다. 일만 시간의 재발견입니다. 지금까지도 제 인생 책으로 남아있습니다. 책의 저자인 안데, 안데르스 에릭슨 박사는 말합니다. 타고난 특성보다 노력의 양과 질이 중요하다고요. 비범하고 타고난 결과물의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노력의 양과 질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질이 초기의 성과를 앞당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흐릿해집니다. 비범한 성과는 올바른 연습이나 방법이나 책의 표현에 따르자면 의식적인 연습을 얼마나 오랫동안 실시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장은 가능한 나이와도 상관없습니다. 인간의 뇌는 성인 되어서도 올바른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뇌신경 가소성이라는 용어로 잘 들어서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 책은 제가 새로운 분야, 분야의 책에 관심을 가지도록 해주었습니다. 저자는 올바른 연습 방법을 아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면서 그런 연습 방법을 스스로 개발하며 우리의 몸과 뇌는 변화 유발하는 것을 고민하지 잘 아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뇌과학과 학습법에 대한 책을 먹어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정말 이겨내는 성인 되어서 아무 성인 되어서도 발전할 수 있는 것이지. 글쓰기 아무런 재능이 없는 제가 후천적인 노력으로 글쓰기 재능을 기를 수 있는 것이 알고 싶었습니다. 만약 그게 확실해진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작가라는 꿈에 도전하고 싶었습니다. 뇌와 학습에 관련된 책들을 탐독하기 시작했습니다. 뇌를 변화시키면 공부가 즐겁다. 작심, 재능을 만드는 뇌신경 연결의 비밀, 재능은 어떻게 달려야 되는가, 탤런트 코드, 인간은 어떻게 배우는가 등 여러 저서들을 찾아 읽었습니다. 이때 독서가 제게 미친 효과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 속에서 잘 자리 잡고 있던 고정형 사고방식이라는 암덩어리를 완전히 제거해 주었습니다. 재능의 본질은 노력의 결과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자 제 태도는 정반대로 바뀌었습니다. 어떤 도전에도 그가, 그게 나와 타인을 망치는 게 아니라면 도전 가치가 충분하다고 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노력은 우리 뇌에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불어넣어, 불어넣어 주기 때문입니다. 작가는 꿈을 가로막았던 문제가 완전히 해소되었습니다. 후천성으로 얼마든지 글쓰기 재능을 키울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고 그 꿈을 향해 달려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십 년이 걸리든 이십 년이 걸리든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했습니다. 물론 이왕이면 오 년 정도 만에 이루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지만 당시에 제가 가장 주, 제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책 읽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의 하나뿐이, 뿐이었습니다. 이 작가라는 꿈을 품은 지 칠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열심히 독서와 글쓰기 연습을 해왔습니다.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이전과 비교해서 정말 참 잘할 정도로 크게 성장했다고 느낍니다. 짧은 글을 하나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몰라 쓸 때마다 제가 기념후보의 글도 자신감을 가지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맞이할 수 있었던 계기가 바로 성장할 수 있다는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를 가질 수 있게 해준 것이 책이었습니다.